이 모형 달걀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부활절 장식용으로 딱이라는 소문이 있어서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부활절하면 계란 꾸미기인데 모형 달걀이 진짜 대박인 게 디자인부터 남다른데 견고함까지 장난 아니더라고요. 실제 달걀처럼 보이는 디테일이 압권인데요. 부활절 장식에 사용하면 완전 분위기가 살아나요. 더 대박인 게 뭐냐면 이걸로 다양한 디아이와이 작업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색칠하거나 스티커 붙여서 나만의 특별한 계란을 만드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진짜 이 모형 달걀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구운 계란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계란을 자주 먹는데 아니 무항생제에 HACCP 인증까지 받은 구운 계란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계란이 깨지지 않고 신선하게 배송된다는 게 진짜 대박인 게 건강한 닭에서 나온 계란이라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더라고요. 맥반석으로 구워져서 비린맛 없이 고소하고 쫄깃한 식감까지. 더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히말라야 핑크솔트가 함께 제공돼서 간편하게 찍어 먹을 수 있어요. 아침이나 간식으로 한 알씩 먹기 딱 좋고 샐러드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에도 최고더라고요. 진짜 이 구운 계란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구운 계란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간식으로 계란을 자주 먹는데 아니 이게 무항생제에다가 HACCP 인증까지 받은 구운 계란이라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보통 구운 계란 먹다 보면 퍽퍽하고 비린 맛이 나서 싫어지는데 이 계란은 진짜 대박인 게 쫄깃쫄깃하고 고소한 맛이에요. 게다가 삼십 구로 넉넉해서 가족 간식으로도 딱 좋더라고요. 가격도 괜찮고 패키지도 엄청 귀여운데 껍질까지 잘 까져서 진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저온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구워내서 그런지 촉촉함과 깊은 맛이 정말 최고더라고요. 진짜 이 구운 계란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